안녕하십니까. 마산에 도착해가지고 아구집에 지금 막 왔는데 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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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으려고 지금 왔는데 아구가 어떻게 생긴 거야? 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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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구찜 먹으러 가면서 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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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은
아이,
그러니까 좀 생각 좀 하면서 얘기해야겠어. 예? 어디야? 여기 대한민국 땅이야. 여기 어딥니까? 하고 물어보면 아, 입만 아프고 딴따다딴딴. 나는 당신을 찍었소. 그 멘트 하나로 가겠소. 다 쳐다보네. 쳐다봐. 나만 쳐다봐. 연예인 처음 봐? 그냥 지나가라고. 나만 보지 말고 저것도 보고. 어쩌란 말이야. 아직도 뭐 인생 뭐 있어. 세상에 살다 보면 이렇게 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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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다가 제자리만 오면 되지. 당신도 돌 안 돌아봤어? 돌다가 그 자리로 오면 되잖아. 어차피 밖에 나갔다 집에 오잖아. 그게 나갔다 들어왔다 하는 거야. 그게 제대로지. 술 먹고 돌지 말고. 술 먹어도 집에 들어오면 돼. 그래서 하는 말인데 여기까지 멘트를 보낼까? 사람들이 지금 너무 많이 쳐다보기 때문에 더 멘트를 할 수가 없어요. 좀 이따 다시 봅시다. 여기까지.
뻥 좀 치지 마요. 아.